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986회차 로또 나도로또 예상 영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두 수 이상 자유롭게 예상도 해보시고요. 또 좋은 정보 있으면 함께 공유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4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은 카톡으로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드리고 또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번호 살펴봅니다. 985회차 17, 21, 23, 30, 34, 44 보너스가 19번이 출연했네요. 자, 직전에는 단번대가 없었네요. 그리고 이을수가 있었고요. 10번대 2개, 20번대 2개, 30번대 2개, 그리고 40번대가 하나 출연했습니다. 자, 그럼 직전에 또 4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시네요. 함께 축하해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김영균님입니다. 4등 당첨되셨네요. 보니까 21번, 23번, 34번, 44번에서 4등 당첨되셨습니다. 자, 없는 번호가 17번하고 30번이 없네요. 17번, 30번이었고 나머지 4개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영균님. 그리고 해바라기님도 역시 4등 당첨되셨네요. 21, 30, 34, 44 해서 4개 적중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우리 김영균님, 해바라기님 4등 당첨 축하드립니다. 축포 쏴드리겠습니다. 김영균님, 해바라기님 4등 당첨 축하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 기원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 역시 4등 당첨이십니다. 미스터킴님입니다. 보니까 17번, 23번, 34번, 44번에서 역시 4등 당첨되었습니다. 미스터킴님 4등 당첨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호연님 역시 4등 당첨되셨네요. 보니까 21번, 23번, 30번, 34번 하셔서 4등 당첨되었습니다. 자, 미스터킴님, 호연님 4등 당첨 축하드립니다. 축포 쏴드리겠습니다. 미스터킴님, 호연님 4등 당첨 축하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 기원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포 쏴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이번엔 4등 당첨이 상당히 많습니다. 연인애님 역시 4등 당첨 되셨네요. 보니까 21, 23, 30, 34번에 하셔서 4등 당첨되었습니다. 연인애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김정희님입니다. 역시 4등 당첨 되셨네요. 보니까 21번, 30번, 34번, 44번 하셔서 역시 4등 당첨되었습니다. 연인애님 4등 당첨, 그리고 김정희님 4등 당첨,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 기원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녁 호랑이님입니다. 보니까 4등이 여러 개 당첨되었습니다. 그 중에 17번, 21번, 30번, 44번 하셔서 4등 당첨되셨네요. 또 여기 보니까 19번이 보너스 번호죠. 보너스 번호가 있습니다. 야, 여기에 야, 여기 23번이 있으면은 바로 19번이 보너스가 있어서 바로 2등입니다. 2등. 야, 대단하신데 2등 같은 4등이십니다. 요 번호 볼까요? 또 23번, 30번, 34번, 44번. 야, 23번이 여기 있었네요. 여기 이쪽으로 갔으면은. 저녁 호랑이님은 벌써 3등 당첨이 되셔서 우리 실전 강자분이신데, 야, 거의 주위에 지금 1등이 맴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여기 있는 분을 요리 다 가져왔으면 정말 아쉽네요. 자, 저녁 호랑이님은 이제 2등, 1등 남았습니다. 3등까지 되셨으니까요. 2등, 1등을 기원드리면서 축복 쏴드립니다. 저녁 호랑이님 4등 당첨 축하드리고요. 3등을 하셨으니까 2등, 1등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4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은 카톡 아이디입니다. SSOSNET 요거 검색하셔서 4등 당첨되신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드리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 자, 그럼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또 예상하신 거 한번 살펴봅니다. 알림으로 말씀드렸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두세 분이 자꾸 이렇게 댓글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팸함에 봐도 없고 해서 야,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요. 제가 구글에다 이제 메시지를 보내놔도 뭐 이런 것까지는 어떻게 조치를 해주질 않네요. 야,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댓글이 없을 때는 다시 한번 댓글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살펴보고 스팸함에서 자주 확인을 하고 이렇게 내놓겠습니다. 쭉 봅니다. 김대길님, 직전에 이제 4등 당첨되셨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축하해 주셨고 또 그리고 김대길님은 또 모든 분들 감사하다고 이렇게 댓글 주셨습니다. 김영채님도 역시 김대길님 4등 당첨 축하해 주셨고요. 대박길저님도 역시 축하해 주셨네요. 청기누설님도 4등 당첨 되신 김대길님 축하해 주셨고요. 김대길님은 3등까지 이제 이렇게 당첨되신 실력자십니다. 김정희님도 역시 김대길님 4등 당첨 축하해 주셨네요. 직전에는 김대길님 한 분만 이렇게 4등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수선아님, 새로운 한 주 시작이네요. 김대길님 4등 당첨 축하드려요 하셨네요. 김대길님은 이제 2등 1등 남았습니다. 2등 1등. 그리고 김양신님, 김대길님 축하드립니다 하셨고 상위 당첨 하십시오 하셨네요. 백만불님도 역시 김대길님 당첨 축하해 주셨고요. 아저서 이장님 역시 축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김양순 여사님 반가워요. 4번 25번 모든 이에게 행운이. 야, 둘 중에 하나가 나왔어야 되는데 25번은 나오지 않아. 21, 23번이 나왔네요. 롯데렌터카 이태건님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려요 하셨고요. 대전 미성님 축하 축하 당첨되신 분 축하드려요 하시고 6번, 14번, 41번. 야, 요 번호가 44번이 나왔죠.
보라님, 요 댓글 한번 볼까요? 궁금합니다. 김향수님이 또 행운을 빕니다 <laughs> 하셨네요. 조금 넉넉히 예상하셔도 됩니다. 보라님 축하드립니다 하시고 12, 26, 38. 야, 30번대, 20번대 23번이 나왔네요. 고정에는 없었습니다. 찌또랭님 축하드립니다 하셨고요. 다비님 역시 김대길님 4등 당첨 축하드려요 하셨네요. 그리고 호연님도 이렇게 수고가 많으십니다 하셨네요. 야, 호연님이 여기서 댓글을 달아서 이번에 차에 <laughs> 4등 당첨 되신 것 같습니다. 다비님도 또 감사하다는 말씀 주셨네요. 이렇게 서로 이렇게 힘주는 거죠. 힘주시고 또 이렇게 축하해 주시면은 또 좋은 일이 생깁니다. 호연님도 이번에 4등 당첨 되셨네요. 그리고 꽃님님 당첨되신 분 축하드립니다 하셨네요. 그리고 천둥소리님도 함께 인사해 주셨고요. 조희정님 9번 42번 43번. 야, 44번이 나왔네요. 한 발자국 더 딱 나가서야 되는데. 우프님 축하드립니다 하셨네요. 그리고 희가기님 축하합니다 하셨고, 소스님 어디로 보내면 되나요 하셨는데, 야, 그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는군요. 끝까지 보시면 나옵니다. SSOSNET 요 카톡 아이디입니다. 카톡에서 요거 검색하시면은 나옵니다. 거기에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희가기님은 역시 4등 하셨는데 안 보내주셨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님 또 쭉 봅니다. 예측하신 분 중에서 19번 있네요. 19번. 김양신님 쭉 보니까 44번 있습니다. 그리고 문호님 축하드립니다 하셨고, 이야, 여기 30번 있습니다. 30번대에서 이번에 두 개 출연했는데 그 중에서 30번. 야, 요거 34번이었죠. 아름다운 만찬님, 요중에 볼까요? 34번 있습니다. 34번. 2323H님, 요 중에서는, 요중에는 없네요. 페가수스님 보니까 19번 있고요. 그 다음에 구름나그네님, 두 수 조금 여유있게 조합수를 한 두 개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박성건님 봅니다. 쭉 보면은 34번 있네요. 34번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ASJ님 마지막으로 봅니다. 30번 있습니다. ASJ님 30번. 이렇게 해서 한번 쭉 풀어봤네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축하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축하해 주시면서 한 조합이나 두 조합 정도 이렇게 예측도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986회차 나도로또 예상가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